안녕하세요. <laughs> 할배 원더풀 라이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하고 같이 어, 맛있는 브라우니를 한번 구워볼 거예요. 이 브라우니는 여러분들도 아다시피 초콜릿 빵, 쿠키 사이에 있는 에, 그러한 그 디저트류가 되겠는데요. 아주 맛있게 오늘 여러분하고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이 브라우니에는 영국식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 또 미국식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미국식 같은 경우에는 견과류 같은 거, 뭐 호도라든가 뭐 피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같이 넣어가지고 굽는 그런 경향이 많고, 영국식 디저트 빵들 보면은 되게 좀 투박하죠. 투박해서 어, 그렇게 투박한 그대로의 브라우니를 만드는데, 오늘은 저는 영국식하고 미국식을 갖다가 같이 혼합을 해가지고선 어, 맛있는 그리고 건강한 어, 그런 브라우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재료를 설명해 드릴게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자, 여기 보시면은 버터입니다. 이 브라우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버터, 그 다음에 이 초콜릿, 그 다음에 설탕, 계란, 그 다음에 박력분이 필요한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버터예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버터를 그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했는데, 어, 지금 제가 사용하는 이 버터, 요거는 이즈니사의 그 버터인데, 이 이즈니 고메 버터가 이 브라우니하고 상당히 잘 그 조합이 잘 맞다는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즈니 고메 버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어, 초콜릿이에요. 물론 초콜릿 과자니까 초콜릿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초콜릿 풍미가 그 빵에서 훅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아주 고급 제품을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발로나사에서 나온 팔십 퍼센트짜리 다크 초콜릿입니다. 발로나사 팔십 퍼센트 다크 초콜릿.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설탕이 있어요. 물론 어, 설탕도 흰 설탕으로 써도 돼요. 흰 설탕으로 써도 되는데 조금 그 건강 같은 거를 생각한다면은 설탕의 선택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설탕 같은 경우는 마스코바도라고, 요게 오직 세계에서 이 그 필리핀에서만 나오는 그러한 설탕인데요. 요거는 비정제, 비정제 설탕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건강에도 그렇게 좋고, 그래서 저는 이 마스코바도를 이 브라우니를 만들 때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계란, 이 계란 같은 거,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박력분이에요. 박력분, 채친 박력분. 그래서 이렇게 고메버터 삼백 그램, 그 다음에 다크 초콜릿 이백 그램, 그 다음에 마스코바도 사백 그램, 그 다음에 계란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계량을 할 건데 요거는 한 이백 그램 정도. 그러니까 좀 큰 거, 작은 거, 요건 좀 작아서 네 알 갖고는 조금 부족하니까 한 개를 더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박력분 백오십 그램, 요 다섯 가지의 재료를 가지고 아주 맛있고 건강한 그 브라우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브라우니를 만들고 위에는 포도를 토핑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선 미국식하고 영국식이 약간 뒤섞인, 어, 그러한 브라우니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아주 맛있는 브라우니가 탄생할 겁니다. 기대하세요. 저는 오늘, 저는 오늘, 에, 이런 그 어떤 브라우니 틀에 안 넣고 이런 머핀 틀에다가 어, 하나씩 하나씩 브라우니를 만들어서 담아서 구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머핀 틀을, 어, 안쪽으로 버터를 바르고 밀가루로, 어, 겉표면을 갖다가 코팅해 가지고서 나중에 굽고 나서 뛸 때, 어, 잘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필요한 거는 이런, 에, 큰 볼이 두 개가 필요해요. 큰 볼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계란을 계량할게요. 먼저 마스코바도를 집어넣고요. 설탕을, 계란을 한 이백 그램, 너무 꼭 이백 그램에 맞출 필요도 사실은 없어요. 어. 대강 한 네 개, 네 개 정도면 되겠네요. 네 개. 네 개 정도를 백구십삼, 백구십이. 자, 이렇게 하고요. 마스코바도와 계란을 잘 풀어주세요. 이렇게 덩어리 생기죠? 이런 것들이 나중에 하나도 없이 그렇게 잘 풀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것을 오늘은 중탕을 할 거예요. 먼저 버터를 넣어서 중탕으로 버터를 녹여줍니다.
자, 이렇게 버터가 녹으면은 여기에 초콜릿을 버터에 집어넣어서 버터에 집어넣어서 버터를, 버터와 초콜릿을 함께 녹여줘요. 그리고 버터는, 버터 같은 경우는 삼십 도를 넘게 되면은, 어, 별로 안 좋아요. 이 왜 그 버터 같은 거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다 녹죠. 네, 버터, 이 초콜릿은 삼십 도 이상이 되면은 다 녹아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뜨거운 열기로도 버터가 녹은 이 열기로도 충분히 녹았거든요. 그래서 따로 빼놔서, 빼내서 이렇게 버터를, 버터와 초콜릿을 같이 섞어서 혼합을 해가지고서 잘 녹여 놓습니다. 그 다음에 마스코바도와 계란을 갖다가 섞은 거를 중탕으로, 중탕으로 녹여줘요. 그래서 설탕 입자가 완벽하게 녹았을 때까지 이렇게 중탕으로다가, 이때는 이, 이 작업에서 주의해야 할 게 계속해서 저어주면서, 저어주면서 설탕을 녹여줘야 된다는. 여기에 지금 계란이 들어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자칫 잘못하면은 계란이 이 안에서 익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잘 녹여줘야 돼요. 온도를 유지시켜가면서 잘 녹여줘야 돼요. 그래서 손으로 만져봤을 때 설탕 입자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까지 설탕을 잘 녹여줍니다. 이렇게 설탕과 계란이 완전히 녹았죠? 자, 그러면은 이것을 아까 만들어 놨던 초콜릿이죠. 초콜릿과 버터물에 집어넣어요. 자, 그리고 잘 섞어주고요.
자, 그러고 어느 정도 했으면은 여기에, 여기에 박력분을, 박력분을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에 나누어서, 자, 이럴 때는 이제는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에 나누어서 글루텐 형성을 갖다가 최소화하면서, 어, 밀가루하고 혼합물을 잘 섞어줍니다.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 해서 잘 섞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박력분도 또 집어넣고, 너무 휘젓지 말고 이렇게 퍼올리듯이, 퍼올리듯이 섞어줘요. 그러면 그래서 이런 날가루가, 하얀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 나머지 집어넣고, 그래서 초콜릿 표면에서, 표면에서 어느 정도 광택이 날 때까지 이렇게 하면 잘 섞이면은 초콜릿은 광택을 띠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주 반질반질 광택 나죠? 그죠? 이게 초콜릿 반죽이에요. 이게 브라우니 반죽. 이건 키르시라고 체리술이에요. 키르시를 약 한 지거 정도 해서 리큐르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초콜릿의 풍미를 조금 더 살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설탕, 아, 소, 설탕이란다. 소금을 한 꼬집 정도? 한 꼬집 정도 살짝 집어넣어줘요. 그래서 잘 혼합해주고 이제 이것을 틀에 넣고 굽기만 하면 끝난 거예요. 아주 쉽죠? 간단합니다. 자, 끝! 반죽 끝! 자, 이것을 이제 틀에 조금씩 부어서 담는 거예요. 포도를, 포도를 이런 식으로 다 해서 올려주는 거예요. 카카오 닙스, 카카오 닙스를 조금씩 뿌려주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할배 브라우니가 이제 오븐 속으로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백팔십 도에 이십팔 분 정도 구우시면 좋아요. 이제 예열이 마치면 집어넣으면 됩니다. 예열이 됐으면 넣고, 아, 이제 이십팔 분 후면은 맛있는 브라우니가 완성돼 있을 거예요. 아주 맛있는, 오늘은 당신은 최고의 브라우니를 먹게 될 거예요. 자, 브라우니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맛있는 브라우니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좀, 어, 식혀야 돼요. 식혀야지. 지금은 완전히 초콜릿이 안 녹은 상태라서 자르면은 초콜릿이 막 쭉 빠져나와요. 자, 맛있는 브라우니예요. 자, 이거는 이제 저쪽에 두고 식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음, 겉바속촉. 음? 말 그대로 <clears throat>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견과류가 주는 고소함. 어우, 맛있어.